오늘은 제목을 좀 재밌게 잡았죠. 가장 빨리 부자 되는 비결. 가장 빨리 부자 되는 비결을 오늘 설교의 결론 부분에서 분명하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보물섬이라는 아주 재밌는 만화가 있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 본 만화 중에서도 아주 기억에 남는 만화. 이게 원래는 소설이에요. 로버트 스티븐슨이라는 분이 쓴 소설인데 워낙 유명한 소설이라 만화로도 나오고 동화로도 나오고 영화로도 나오고 막 나와요. 여기 이제 주인공이 짐이에요. 짐. 얘가 이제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서 이 바닷가, 어촌, 부두에서 식당에서 이렇게 일을 하는 거예요. 허드렛 일도 하고 주인 아저씨 도와도 주고 그래요. 근데 어느 날 아주 허름하게 생긴 아저씨가 들어와 가지고 이제 음식을 시켜갖고 이제 먹는 거예요. 뱃사람 같기도 하고 반은 노숙인 같기도 한 이런 사람 쫙 했어요. 이제 음식을 다 먹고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 아저씨가 안 나가고 계속 있는 거예요. 안 나가고 계속. 주인 아저씨도 막 이러고 이러는데 이 아저씨가 부르는 거예요, 지금. 야, 내가 밥값이 없다. 그래. 밥값이 없다. 그 짐이, 아저씨, 저도 배고파 본 적이 있어서 아는데 우리 주인 아저씨가 엄청 무섭거든요. 아저씨 걸리면 뼈도 못 추려요. 그러면 제가 싹 사인을 드릴 테니까 <laughs> 그때 빨리 도망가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주인 아저씨가 절로 이렇게 착 주방에 들어간 사이에 얘가 탁 사인을 줘요. 이 아저씨가 팍 이제 도망을 가서 나가게 된 거예요. 그리고 한참 있다가 이제 짐이 집을 가는 건지 심부름을 가는 건지 이렇게 가는데 이 아저씨가 어디로 안 가고 얘를 부르는 거예요. 불러요. 예. 아저씨 왜 어디 안 가고 날 불렀냐 그랬더니, 내가 너 너무 고마워가지고 너한테 그냥 가지 않고 내가 꼭 선물을 하나 주고 가겠다고. 이런 거지 아저씨가 뭔 <laughs> 선물을 주겠어. 근데 여기서 착 하더니 뭐 이렇게 책 같은 걸 하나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보물섬 지도다. 이 속에 가장 많은, 가장 많은 금이 숨겨져 있는 그 지도가 여기에 있다. 이 뭐 어느 나라, 어느 임금, 어느 해적이 엄청난 보물이 여기 있다. 그러면서 이걸 탁 주는 거예요. 근데 짐이 그거를 받으면서 안 믿어요. 이게 말이 되겠나, 이런 거지 아저씨가 이런 걸 가졌으면 자기가 거지로 있을 리가 있나. 그래가지고 그냥 예 알았어요. 그리고 이걸 품고 이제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하루 이틀 지나면서 자꾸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게 진짜다. 그 아저씨 눈빛이 빛나던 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야, 믿져야 본전이니까 한번 물어나 보자. 그래서 그 마을에 있는 가장 지혜롭다는 분을 찾아가는 거예요. 탁 찾아가가지고 이제 물어봐요. 가장 지혜롭다는 분을 찾아가서 물어봐요. 그 어떤 버전은 뭐 지혜로운 분이 귀족으로 나오고 어떤 버전은 그 마을의 목사님으로 나와요. 가서 탁 물어봐요. 원전은 목사님인 것 같은데 만화로 만들면은 좀 그러면 종교색이 띄니까 바꾼 것 같아요. 그랬더니 그분이 딱 보더니, 아, 이게 이야기 속에 나오는 진짜 그 지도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아, 이건 상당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 짐이 그걸 가지고 그 마을의 최고 부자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최고 부자가 이제 배를 사고 선장을 고용하고 또 그 마을에 있는 의사가 같이 해가지고 이제 배를 탁 타고 보물을 찾으러 떠나는 내용이 이제 그 보물섬이라는. 다 어렸을 때 보신 기억이 나시죠? 뭐 비슷한 거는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보물섬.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로마서는 그런 것과는 비교도 안 되는 진짜 어마어마한 보물이 담겨져 있는 책이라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근데 못 믿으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믿느냐 안 믿느냐는 자기에게 달려져 있는 거예요. 자기에게 달려져. 그래서 주님이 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런 거예요. 믿어야 되는 거예요. 믿어야 돼요. 오늘 이 시간에도 믿어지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서론이 좀 재미없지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서론을 조금 더 해야 돼요. 로마서는 첫째, 왜 이 속에 보물이 담겨져 있냐면, 로마서는 첫째, 모든 인간의 죄의 문제를 가장 정확하게 진단하고 있어요. 모든 것은 치료를 하려면 진단이 뭐 우선이 돼야 치료가 되는 거예요. 무슨 병인지 알아야 치료를 하지. 진단을 못했는데 치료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좋은 병원이란 뭐냐? 진단을 잘하는. 그래서 최고 큰 병원에 가면 어때요? 진단 기계가 어마어마한 거예요. 막 엄청난 최신형 무슨 MRI가 기계가 있는 거예요. 그것도 뭐 얼마나 1세대냐 2세대냐 3세대냐 막 이걸 최첨단 수백억짜리 진단 기계 갖고 와서 막 뇌를 찍는 거예요. MRI 말고 뇌는 또 MRA를 또 찍고 하잖아요. 예? 진단. 이 로마서는 모든 인간의 죄의 문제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모든 인간은 어떻게 돼요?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죽을 병에 모두 걸려 있다는 거예요. 아니, 누구는 좀 더 착하니까 안 죽고 누구는 덜 착해 이런 거 없다는 거예요. 모든 인간은 100% 100%. 지금 쓰나미가 몰려오고 있는데 무슨 1등석에 탔다고 안 죽고 3등석에 탄 사람 죽습니까? 그런 거 없어요.
쓰나미가 몰려오는데 다 죽는 거예요. 그건. 선장이라고 뭐 안 죽는 거 없어요. 지금 인류는 죄의 쓰나미 앞에 다 지옥 가게 돼 있다. 이걸 정확하게 진단하고 있어요. 이 로마서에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다. 반드시 다 죽게 돼 있다는 걸 아주 정확하게 이제 우리가 그것을 계속 로마서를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게 첫째예요. 두 번째는 이 로마서는 이 죄의 문제, 모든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는 이 문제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두 번째 완전하게 치료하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이것을 은혜의 절대성이라고 해요. 은혜의, 따라하겠습니다. 은혜의 절대성. 다시 한번 할까요? 은혜의 절대성. 우리는 그걸 믿는 거예요. 우리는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믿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믿으시면 아멘. 그거 믿는 거예요. 2000년 전부터 지금까지 기독교 역사 2000년 동안 기독교는 비판받지 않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지금만 비판받는 게 아니에요. 2000년 동안 세상은 기독교를 비판했어요. 그리고 그 비판의 내용은 2000년 동안 똑같아요. 강도의 차이가 있을 뿐 2000년 동안 똑같습니다. 교회를 비판하는 내용은 지금 와서 새로운 게 아니에요. 이단도 똑같아요. 2000년 동안. 지금만 신천지가 있고 지금만 통일교가 있고 지금만 무슨 여기 안상홍 증 똑같은데 이름만 다 바뀌어 나오는 거예요. 이름만. 예. 지금만 구원파가 있는 2000년 동안 이단은 똑같았어요. 이름만 계속 바뀌어 나와요. 교회를 비판하는 내용은 똑같아요. 2000년 동안 이름만 조금 조금 달라요. 첫째, 뭘 비판합니까? 교회를 비판하는 건 다 똑같습니다. 1. 성직자의 타락을 비판합니다. 목사가 타락했다는 것입니다. 목사가 타락했다 말이야. 목사가 세상 사람하고 똑같다. 돈 좋아하고 성공 좋아하고 명예 좋아하고 세상 사람처럼 똑같다. 이게 교회를 비판하는 첫 번째. 2000년 전부터 지금까지 똑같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교회의 시스템의 문제를 지적합니다. 아, 교회가 이런 시스템이 잘못됐다. 이런 시스템이 잘못됐다. 이거 이런 시스템으로 가면 안 된다. 이런 시스템을 고쳐야 된다. 2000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시스템 막 공격하는 거예요. 카톨릭 때는 이런 시스템이 문제다. 이거는 또 이런 시스템이 문제. 계속이에요. 마지막은 뭐예요? 성도의 타락을 얘기하는 거예요. 성도가 사랑이 더 없다, 세상 사람보다. 뭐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그러더니 지들끼리 싸우더라.
용서 좋아하는데 지들끼리 용서 못하고 지들끼리 미워하고 지들끼리 싸우는데 무슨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그러냐 니들이. 성도의 이중성을 공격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예요, 세 가지. 여기서 벗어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 2000년 동안 어떤 교회도 이 세 가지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교회는 없어요. 어느 성직자가 나는 안 그렇다 이럴 수 있는 성직자가 누가 있어요? 한경직 목사님 같은 분도 내가 죄덩어리라고 그러죠. 누가 아 나는 거룩합니다, 나는 세상 사람과 같지 아니합니다, 이런 사람이 예수님 말고 누가 있겠어요? 사도 바울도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어느 교회가 우리의 시스템은 완벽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도래한 천국과 같습니다, 이 시스템을 고칠 필요는 영원히 주님 오실 때까지 없어요, 이럴 교회가, 이런 교단이 어디 있어요? 지구상 아무데도 없어요. 반드시 비판하면 어디나 다 약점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은 계속 변하기 때문에 시스템도 지금은 좋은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계속. 성도가 이중적이다. 여기서 자유로울 수 있는 교회가 어디 있어요? 막 말씀 듣고 은혜 받았어요. 좋아요. 그러나 새로 들어온 교인이 계속 있는데, 아니 어느 누구나 오라면서요. 예. 그럼 새로 들어온 교인은 아직 변화되는 과정이 있고, 또 어느 분은 믿고 10년 만에 변화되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50년 걸려서 변화되기도 하는데 계속 변화되는 거예요. 예. 끝까지 유다처럼 안 변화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예. 그거 어떡하겠어요? 유다처럼 안 변화되는 사람도 있어야지. 그렇다고 예수님이 중간에 유다 너는 나가 이러지 않잖아요. 다 아시면서도 어떡하겠어요? 예. 당신은 안 변화됐으니 나가시오 이럴 수는 없잖아요. 교회가. 이 세 가지거든요. 세 가지. 그런데 하나님은 교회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셔요? 성경에 뭐라고 그래요? 남편들 아내 사랑하기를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교회를 위하여 자기 몸을 주신 것처럼 사랑하라. 이렇게 교회를 너무너무, 왜냐? 교회의 능력은 절대 성직자의 거룩함에 있잖아요. 만약에 성직자가 완전히 거룩하다, 그럼 교회가 거룩해지냐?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의 능력은 시스템의 완전함에 있지 않아요. 예, 시스템 완전해도 교회는 절대 거기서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성직자가 완전히 거룩해, 교회 시스템이 완전해, 성도들의 이중성이 전혀 없어. 그래도 거기에서 절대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능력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하나님의 사랑, 은혜의 절대성을 믿으시면 아멘.
이게 은혜의 절대성이라. 즉 교회의 능력은 사람에게 있지 않다는 거예요. 시스템이나 성직자나 성도에게 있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 그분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 구원, 우리가 잘해서, 우리가 노력, 전혀 아니에요. 전혀. 어떤 악질 나쁜 놈이라도 예수만 믿으면 천국 가는 것을 믿습니다. 이게 은혜의 절대성이라. 그러나 아무리 성철 스님이라도 벽을 보고 30년 돌을 닦았어도 예수 그리스도 안 믿으면 나는 지옥 간다 그러고 죽는 거예요. 이걸 뭐라 그래요? 은혜의 절대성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교회의 능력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구원의 근거와 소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직 예수님께 있음을 고백하고 여러분 담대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담대하는 거예요. 나 자신을 보면 담대할 수 없어요. 지금 좀 괜찮을지도 몰라도 우리가 언제 저를 어떻게 믿어요? 제 자신도 저를 못 믿어요. 제가 어떻게 될지 알아요. 그 목사님들도 그렇게 맨 뒤에 앉아있지 마요. 신목사랑 그 임목사 빨리 앞으로 와. 늘 뒤에 앉아가지고. 목사라고 하늘나라 가지고 좋은 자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또 맨 앞으로 와서 졸지 말고요. 적당한 데 아니에요. 근데 앞에서 주무시면 잘 안 보입니다. 저 뒤에서 자면은 잘 보입니다. 주무셨다는 게 아니라 은혜의 절대성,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자기 자신은 늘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믿냐고요. 자기 자신을 못 믿는데. 훌륭한 목사님들도 마지막에 은퇴하실 때 이상해지는 분이 있는데 저같이 지금도 이상한 사람이 나중에 은퇴할 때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입니다. 그분이 끝까지 나를 붙잡고 나를 천국으로 이끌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부족하지만 그분을 찬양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로마서는 우리가 이 은혜의 절대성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삶의 방법을 정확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니까 대략 이렇게 이론적으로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로마서 12장부터 16장까지, 로마서는 그렇게 긴 책이 아니에요. 16장으로 되어 있는데 12장부터 16장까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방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시는 책이에요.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게 다 로마서 말씀이에요. 뭐를 드리라고요? 너희 몸을, 너희 몸을. 따라하겠습니다. 나의 몸을 오늘 주님 앞에 몸으로 나오신 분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쁘게 받으셨음을 믿을지어다. 너희 마음을이 아니에요. 너희 마음을. 우리는 몸이 중요하냐 마음이 중요하지 이러는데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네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아니, 하나님 마음은 원인데요, 몸이 그래가지고 예배 드리러 못 가겠어요. 하나님은 그건 거룩한 예배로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너희 몸을, 예배의 방법을 분명하게 제시하고 계십니다. 14장 13절, 피차 비판하지 말고, 피차 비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비판은 잘해야 돼. 비판. 그러니까 뭐 정치하는 사람도 비판하면 저쪽에서 너는 잘못한 거 없냐? 그 부부싸움은 그래서 하는 거예요. 비판하면 여기서 비판. 부모가 자식을 막 혼내키잖아요. 잘하라고. 그건 잘하라고 혼내키는 거예요. 그런데도 애가 사춘기만 돼보십시오. 아버지는 잘못한 거 없냐고. 그렇죠? 엄마는 잘못한 거 없냐고. 내가 키워도 비판하면 같은 비판이 나와요. 절대 그걸로 사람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비판하지 말라고 주님이 늘 그러시는 거예요. 예, 내 눈에 들본, 그리고 너희의 순종함을, 그리고 위에 있는 권세를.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은혜를 받으면 마음이 넓어져요. 여러분, 안 되는 걸 하려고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은혜를 사모하면 되는 거예요. 은혜를 받으면 자연적으로 마음이 넓어지는 거예요. 마음이 이렇게 사랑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 사도 바울 보면 마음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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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어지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처음에는 못 그러잖아요. 마가 때문에 꽉 싸우고 마가 안 데려간다 그래요. 나중에는 마음이 넓어져요. 그래서 빌레몬서 같은 것도 보면 용서해라, 용서해라. 얘가 잘못하고 도망갔지만 다시 품어줘라, 이런 얘기, 이렇게 편지 쓰고 이런 게 다 나와요. 저 어렸을 때 보면 저희 할머니가 늘 저한테 그러셨어요. 규호야, 너는 네 애비만 본받으면 된다. 늘 그러셨던 기억이 나요. 네 애비만 똑 닮으면 된다. 네 애비가 키는 비록 작지만 <laughs> 그 말씀은 앞에 왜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키는 비록 작지만 마음은 바다같이 넓다. 너는 네 애비가 하는 것만 꼭 본받아라. 그랬던 기억이 늘 납니다. 할머니가 늘 그러셨어요. 네 애비만 본받으면 된다. 근데 이게 본받아지지 잘 않더라고요. <laughs> 그게 하여튼 우리가 말씀대로 어떻게 살면 되느냐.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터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 주리라. 이게 조금 오늘 주제랑 다른 얘기긴 하지만 오늘 말씀 최근에 경험했던 작은 기적을 좀 얘기해 보라고 우리 사역자들한테 은혜를 좀 나누냐 그랬더니 어느 전도사님이 자기 옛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옛날에 5학년 때 부모님이 사업에 실패하셔서 아주 힘들어서 버스비도 없어서 1시간씩 걸어 다니고 그랬대요. 시골에 살 때인데 아주 시골에 강원도에 살았는데 그러다가 10,000원이 생겼다는 거예요. 10,000원이. 그래서 그때는 1,000원이 없어가지고 버스를 못 타고 1시간씩 걸어 다닐 때라 10,000원은 엄청 큰 돈이었다는 거예요. 그때 자기한테 10,000원 엄청 큰 돈. 그래가지고 10,000원이 생겨서 하나님께 이제 1,000원 11조를 드리고 9,000원을 이걸 어디다 써야 되나. 너무 귀하게 생기니까 바로 쓰기가 아깝잖아요. 그러고 있는데 학교를 갔는데 어느 애가 양말이 빵꾸가 났더래요. 그 마음에 팍 찔렸대요. 저거 어떻게 하면 좋은가. 근데 거기가 이제 이렇게 수도원이 있는 마을이었는데 그 수도원 공동생활하는 친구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애들이 많이 어려웠기 때문에 근데 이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도저히 이거 어떻게 생긴 이게 10,000원 이제 9,000원 남은 건데 그리고 도저히 못하겠더래요. 그래가지고 갖고 오면서 하나님한테, 하나님 이거 절대 양말 사주라는 거 아니지요? <laughs> 내일 제가 또 학교 가서 양말에 빵꾸 난 애를 하나님이 또 보여주시면 그러면 양말 사주라는 걸로 알고 사주겠습니다. 그런데 내일 학교 가서 양말에 빵꾸 난 애를 못 만나면 이거 제가 쓰라는 건 줄 알고 <laughs> 제가 쓰겠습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이제 학교를 갔는데 마지막 교시 끝날 때까지 양말에 빵꾸 난 애가 한 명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쁜 마음으로 이제 다 하교를 하고 이제 집에 돌아오는데 저기서 잘 아는 친한 언니가 막 뛰어오면서 영영아, 나 양말에 빵꾸 났어 <laughs> 이러면서 뛰어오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예? 그래가지고 그 7,000원을 가지고 양말을 사서 그 애들을 나눠주고 2,000원은 또 그 공동생활하는 분들 어디다 썼대요. 하여튼 7,000원을 그렇게 양말을 사줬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지역에서 무슨 대회가 있었대요. 표어. 옛날에 보면 표어 짓기 대회 이런 게 저도 있었어요. 뭐, 예. 그렇죠. 6.25는 무승부다. 한 번 더 붙어보자. 뭐 이런 거 있었어요. 예. <laughs> 그런 이제 뭐 그렇죠. 예.
그런데 그 대회가 있어가지고 그 대회에 나갔는데 자기가 1등을 했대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근데 상금이 70만 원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100배, 60배, 30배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30배, 60배, 100배가 아니에요. 100배, 60배, 30배. 여러분 모두 다 100배의 은혜를 받을지어다. 자기가 하나님께서는 정말 놀랍게 말씀대로 축복하시는 거예요. 7,000원 양말을 사줬는데 진짜 100배 70만 원을 상금으로 주셨다. 그런 간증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로마서가 12장부터 이렇게 자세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1절. 야, 이제 다 끝나는 시간에 1절을 읽으면 어떡하나 염려하지 마시고 <laughs> 1절 읽겠습니다. 1절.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여러분들이 읽어주십시오. 화면 보시고요. 시작. 아멘. 사도 바울은 처음에 자기를 소개하는데 자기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의 종, 이렇게 종, 둘로스의 원어는 둘로스. 나는 종입니다. 이 놀랍죠? 노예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노예. 우리나라는 역사적으로 노예가 없었어요. 그래서 노예를 잘 이해를 못합니다. 우리나라는 종이 있었어요. 종은 노예보다 훨씬 더 인격적인 개념이에요. 종은 인간이에요. 인간. 노예는 인간이 아니에요. 노예는 인간이 아니에요. 말을 할 줄 아는 짐승을 노예라고 그러는 거예요. 똑같이 말, 소, 나귀인데 말을 할 줄 아는 짐승을 노예라고 그러고 말을 할 줄 모르는 짐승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훨씬 더 문화민족이기 때문에 이 유교 문화권이 있어가지고 사람을 사람으로 대우했기 때문에 종이 있었던 거예요. 달라요. 여기서 우리는 그래서 이걸 종이라고 번역한 거예요. 노예라는 거예요. 노예. 여기서 보통은 우리는 신하, 예수 그리스도의 신하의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신하가 아니에요. 부하도 아니에요. 나는 노예라는 거예요. 놀랍죠? 예. 노예. 이게 바로 사도 바울의 정체성이에요. 정체성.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이냐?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다. 이게 우리가 본받아야 될 이 로마서의 시작, 사도 바울의 정체성이었다. 그 다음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아포스톨로스, 그렇죠? 아포스톨로스인데 여기서부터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사랑하는 너무나 이쁜, 못 불러도 잘 부르는 우리 청소년 사역부 우리 천사 같은 자녀들이 나와서 고3도 이렇게 열심히 나왔고, 고3 때 특수 나왔으면 얘네들은 앞으로 무조건 잘 되는 것입니다. 예, 찬양 드리겠습니다. 우리 나올 때 박수하겠습니다.
주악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 독수리 올라감 같이 온종일 달려도 피곤치 않으리 저 하늘까지 오르리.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with you. 주 앞에 설 때까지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with you. 주 앞에 설 때까지 I will run to you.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I run to you 후렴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아니야. 이게 돼?
Run to you. 그래서
I will run with you.
주 앞에 설 때까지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to
예, 박수! 예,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정말 대견하고 이쁩니다. 지금 청소년들이 제일 쑥스러워할 텐데 이렇게 많이 나와서 이렇게 한다는 건 이 10배 이상이 지금 열심히 은혜 받고 있다는 가능성이 1000배가 넘는다는. 다 너무너무 이쁘고 축복하고 이 시간에 캄보디아에서 선교하시는 임창무 선교사님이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위로 교통 충만하심의 역사가 금보다 귀한 은혜의 절대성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깨닫고 그렇게 살고 또 주님을 찬양하며 살기를 다짐하는 모든 권속들과 온 교회 위에와 캄보디아 선교지 교회 위에 또 세계 선교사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